오늘은 2025년 8월 23일입니다. 오늘 출생한 아이는 을사 갑신 갑자일주가 되는데요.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갑자시가 되지요. 자, 오늘은 처서입니다. 그동안 농작물이나 모든 생물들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 물의 기운을 나무 가지와 잎으로 상승시켰지만 처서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수기를 뿌리로 내려서 나무가 더 단단해지고 알곡들을 단단하게 만들어 가는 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처서 이후에는 모든 작물들이 그 물의 기운이 그렇게 필요치 않기 때문에 잔디를 옮겨 심어도 잘 잔디가 죽지 않고 잘 살아난다 해요. 오늘 일간은 갑목입니다. 갑목으로서 크고 무성하게 자라고 있는 나무로 가지도 지금은 무성하죠. 가을이 되면 나무가 단단해져서 동량지목이라 해서 집을 짓는데 기둥이나 대들보로 사용할 수 있는 나무입니다. 아직은 푸르고 무성해서 도끼와 같은 경금이 있어야 합니다. 강량한 경금이 무디고 거칠기 때문에 도끼를 예리하게 재련할 수 있는 정화가 있어야 나무가 곧고 바르게 성장하거나 그렇게 되죠. 그래서 가을나무는 정화와 경금이 투출하면 크게 출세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신월에는 신중 임수가 있어서 스스로 살인상생하고 있기 때문에 비록 뿌리가 없지만 대운이 서북으로 흐르면 그 사람은 명군으로 크게 이름을 얻게 된다 했어요. 오늘 팔자를 보니 천간에 갑을목이 투출하고 신자 수국을 이루어서 도리어 뿌리가 상할까 염려가 됩니다. 그러므로 정화를 출생시에서 만나면 의식은 부족하지 않게 될 것이고 병화가 있으면 환경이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화보다 역량이 부족해서 단지 수단을 가진 사람으로 의식, 먹고 사는데 부족하지 않게 되겠지요. 출생시의 여부에 따라서 복을 가늠할 수 있게 됩니다. 매우 중요하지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부탁합니다.